그런데요, 여러분들하고 좀 실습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마주보시고 오른손으로 진짜는 세게 때리지 말고 때리는 시늉만 해보세요. 오른손으로 뺨을 때린다면 상대방이 어디를 맞게 되죠? 오른쪽 뺨, 왼쪽 뺨. 왼쪽 뺨. 오늘 지금 때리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 뭐라고 말씀이 나와 있죠? 너희들이 오른쪽 뺨을 치거든, 맞은 거예요, 오른쪽 뺨을. 근데 여러분들 이 이스라엘 당시에는 오른손을 쓰는 것이 보편적인 일입니다. 왼손을 쓰는 것은 죄와 같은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오른손으로 때렸는데 맞는 뺨이 어디예요? 때리면 왼뺨을 맞아요. 그러면 오른뺨을 때리려면 어떻게 때려야 되나요? 이렇게 때려야죠. 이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오른뺨을 때리려면 어떻게 때려야 되냐면 손등으로 때려야 됩니다. 손등으로 때린다고 하는 것은 당시 이스라엘 상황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뺨을 맞는 것도 정말 억울하고 수치스러운 일인데 손등으로 뺨을 맞는다고 하는 것은 몇 배나 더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내 삶에 정말 수치스럽게 누군가 내 뺨을, 오른뺨을 손등으로 쳤는데 글쎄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 왼뺨도 갖다 대라. 우리 인생에 가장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고 내가 견딜 수 없는 모욕을 당했는데 그것을 갚는 것이 아니라 내 왼뺨도 갖다 대라.